아 진짜.
와, 사람 진짜 진짜 많은데?
진짜 방금 전까지만 해도 차 한 대도 없었는데.
어.
와, 여기 딱 지나니까.
노을 같아, 꼭. 아는 척하지 마, 이 돼지야. 와, 사람들 밑에 내려가 있어. 와, 사람들 진짜 다들 귀엽다. 해돋이 보러 이렇게 나온 거. 그렇지 않아? 해돋이 보겠다고 다들 335 나온 게 너무 귀여워. 보이잖아. 보여? 구름 뒤에?
응.
구름 뒤에 동그란 거 보이지? 저게 해야. 구름 뒤에 보이지?
에이, 하필 왜 구름 저기 끼워가지고.
해야 해.
많고 많은.
원래 안 보일 거라고 했어. 아, 이쁘다. 근데 소원 빌어주나. 세 가지 소원 빌어봐. 첫 번째 소원 뭐야?
말 안 해주지.
두 번째 소원은?
둘 다 말 안 해주지. 셋 다 말 안 해주지.
세 번째는? 나도 말 안 해줄 거야, 그럼.
첫 번째 소원 뭐야?
안 알려주지.
그래 그럼.
이씨. 못돼 먹어가지고.
오,
대박! 해 뜨는 거였어, 대박.
갈 뻔했네 지금.
갈 뻔했네, 진짜. 해 뜬 줄 알았어, 대박. 대박. 짠.
캠핑 고래가?
캠핑고래? 어딘데?
논산.
좋아. 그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대박.
등산가?
등산 갈까?
와, 아, 행복해.
뭐래?
응. 세용.
선비인데 뭐가 이상하다는 거지?
준이 자꾸 선비라고 주장하네.
준이 선비야.
증거를 대봐.
증거?
어. 준이는 학문도 떨어지고.
통계적인 학문이 떨어지는 선비들 많았어. 다 선비라고 다 바로 글자고 그런 게 아니라고.
아니, 그래도 적어도 공부 기본 해야 될 거 아니야. 준이는
기본 했잖아. 대학교까지 다 나왔잖아.
<laughs> 너무 기본만 했잖아.
봐봐, 봐봐. 준이 말 잘 들어봐.
준아, 너무 기본만 했잖아. 어.
노비들이 김이박으로 제일 많이 넘어갔어.
<laughs> 야, 너 그 얘기 우리 아파트면 너 죽어.
<laughs> 그치, 그렇겠지.
<laughs>
아니, 그냥 통계적으로 그렇다고.
우리 아파트 말하면 너 그거 죽어.
제일 많으니까 그냥 성씨가 제일 많으니까 그렇다고.
아, 너무 웃겨.
불쾌하실 수도 있는 상황인데 팀장님 갑자기.
아, 소시오패스처럼 굴지 않아서요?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고소하게 해드려요?
이상하다. 조절 가능하신 건가요?
가능하죠.
먹고 싶어. 케이크 빨리 왕. 포레스트가 뭐야?
저 모델명.
아, 응. 어, 뭐야, 이거 이쁘다. 이거 예쁜데?
때 너무 잘 탈 것 같지 않아?
어, 그건 그래. 체어는 뭐, 있는, 그거 거기서 사지 뭐. 어, 이거 싸다. 33,900. 아, 워머만인가 봐. 워머만. <laughs> 실화야? 캠프 25 막 이런 거 아니야? 25, 26?
몰라?
그치. 생긴 게 그런 거 같은데? 이거 설마 준이네 집에 있는 거랑 비슷한 밥통 같은데?
응. 맞아. 맞아.
대박. 아, 나는 갬성이 좋은데?
겸손?
<laughs> 갬성에 미쳐버린 사람. 배고파서 현기증 나.
뭐 돌린 거야?
응?
뭐 돌렸어?
마라샹궈. 바삭바삭. 중면으로 할 거예요, 국수. 저는 소면보다 중면이 좋으니까. 제 남자친구가 친구랑 선물 교환식에서 받은 건데 제가 쓰려고요. <laughs> 여기다가 물을 따라 마실 겁니다.
참기름을 깜빡해서.
오랜만에 게임이나 할까? 나 더 놀다 가면 안 돼, 친구.
야. 무슨 사이였어? 뭐? 아, 친구니까 물어볼 수 있는 거잖아.
아, 같이 일하는 사이지 무슨 사이겠어.
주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것 같던데.
무슨 말이야?
그리고 말이 나와서 또 물어보는 건데 너 김주
코로나가
맛있겠다 안 해주네. 아, 미안, 맛있겠다.
없어지고
<laughs> 금목줄가 청포도 막걸리. 진짜?
존나.
아니, 그게 제일 맛있어. 자몽.
그때는 뭐 바빠도 자기도 가야지.
그건 맞아.
거꾸로 같이 가는 같이 가자.
자몽.
안녕하세요. 앉아. 뭐.
오랜만에 먹는다.
나 그거 들어갔잖아. 생각보다 재밌어.
첫날에 연표 받고 그 다음에 뭐 어떻게 됐는데?
어제는 이제 한 표?
한 표? 너 다 받을 거 아니었어?
뭐래? 몰표였다며. 뭐래?
몰표 아니야, 몰표 안 좋아.
뭔가 조금.
정말 이거 되겠어, 현수?
응?
이걸로 되겠어?
될 것 같은데?
가봤어.
맛있겠다.
어, 찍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왜?
저작권.
이상하다. 응?
살아나, 슬퍼할 소리.
유일한 다시
은주 어린이 미끄럼틀 탈까요?
이상하다. 아니, 왜 놀이터에 비둘기가 있대? 추워. 물을 따라 보거라.
네, 많이.
공주님,
이상하다.
나한테 잘해요.
현주가 준이한테 잘해야지.
이상하다. 아, 이거 너무 많이 입고 다녀가지고.
응.
호크룩스 있음, 크룩스.
그게 뭐야?
호크룩스 뭔지 몰라?
그 새 새끼만 하는 거냐?
아니? 너 해리포터 안 봤어?
봤어. 아, 그 영혼 저.
어. 어. 맛있는 칼국수. 너무 맛있겠다. 와! 네, 감사합니다.
아, 대박.
오, 비주얼 예술. 너무 많이 났네. 어머, 너무 많이.
응.
이 점 쇼핑에 참고해 주시고 즐거운 쇼핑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니, 안 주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바삭바삭하겠지? 먹어도 돼?
응.
짠. 오!
맛있죠? 그때 그 맛이야?
미쳤다. 와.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짠.
존맛탱. 어. 호. 엄청 많이 샀는데? 몇 개야, 그럼?
3,000원어치 이렇게.
6개?
응.
슈크림 몇 개?
슈크림 4개.
아, 붕어빵 물가가 저세상 물가가 되었군. 하지만 여기서밖에 사 먹을 수가 없어. 왠지 알지?
왜?
하얀색 슈크림 여기밖에 안 팔아.
현주가 슈크림 넣어서 먹으면 되잖아. 준이가 저거 찍는 거 사줘? 붕어빵 찍는 거?
싫어. 그럼 사가지고 우리 저기 가서 장사할까?
미안해, 현주. 준이 추위에 약해서. 어디서 장사해?
재수없어.
노점상 그거 저거 불법 아니야?
짜증나. 그러니까 준이 명의로 해야지.
이상하다. 저 사업자 안 내도 되잖아.
내야 될 거 아닌가?
그냥 해도 돼.